토요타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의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전 세계 오프로드 SUV 팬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수십 년간 랜드크루저는 강인한 내구성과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전통적인 디자인 철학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은 이러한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을 담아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차량의 첫인상은 웅장하면서도 균형 잡힌 디자인에서 시작됩니다. 전면부에는 직선적이고 당당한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엘이디 헤드램프는 정밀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새로운 범퍼 라인과 견고한 차체 윤곽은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다운 카리스마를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날렵한 라인과 함께 강한 휠 아치가 어우러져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후면부는 수평적으로 넓은 테일램프와 간결한 디자인으로 차체의 균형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토요타의 진화된 인테리어 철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고급스러운 소재 사용은 편의성과 품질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가죽 시트와 우드 trim, 메탈릭 포인트가 함께 어우러져 고급 에스유브이다운 품격을 보여주고 넓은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최신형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은 탑승자의 편의와 안전을 고려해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시스템, 삼 존 자동 공조 장치가 적용되어 있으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 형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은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점 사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강력한 출력과 함께 연비 효율까지 잡아낸 모델입니다. 전통적인 브이식스 엔진 옵션 또한 제공되어 오프로드와 고속 주행 모두에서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특히 토요타가 자랑하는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은 진흙길, 모래길, 눈길 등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Multi-Terrain Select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주행 환경에 맞는 모드를 쉽게 선택할 수 있으며 이는 초보 운전자조차 험로 주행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안전 사양 또한 최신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포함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panoramic view 모니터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전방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차체 강성을 극대화한 플랫폼을 적용해 충돌 시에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주행 감각은 기존 랜드크루저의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더욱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주행 특성을 보여줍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탁월한 구동력과 서스펜션 세팅으로 바위나 경사로를 쉽게 넘어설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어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며 긴 여행에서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연비 성능 역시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기존 대배기량 엔진만을 고집하던 시대와 달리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도입으로 랜드크루저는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연비를 개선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조화를 이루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 세계적으로 강화되는 배출가스 규제에도 대응하기 위한 토요타의 전략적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외관 색상 옵션도 다양화되었습니다. 전통적인 블랙과 화이트뿐 아니라 세련된 다크 그린, 사막을 연상시키는 샌드 베이지, 그리고 현대적인 메탈릭 블루까지 제공되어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고급 알로이 휠을 중심으로 다양한 스타일이 준비되어 있어 차량의 외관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가격대는 시장과 국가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토요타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은 프리미엄 오프로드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 포지션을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내구성과 중고차 가치 방면에서 랜드크루저는 이미 오랜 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높은 차량으로도 평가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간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를 선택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세계 여러 지역에서 랜드크루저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문화와도 같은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중동에서는 험준한 지형을 누비는 최고의 파트너로, 북미와 호주에서는 가족 여행과 모험의 상징으로, 아시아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 역시 이러한 글로벌 이미지를 이어가며 더욱 현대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치는 단순한 사양이나 성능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은 세대를 이어온 전통과 역사, 그리고 사용자들의 경험이 담긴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첫 등장 이후 수많은 변화를 거쳐왔지만 변하지 않은 것은 바로 어디든 갈 수 있다라는 랜드크루저만의 철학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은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미래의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토요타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의 이공이육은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 효율성, 안전성을 강화한 진정한 진화형 모델입니다. 도시와 자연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모든 상황에서 믿음을 주는 차. 그것이 바로 랜드크루저 이백오십이 지향하는 가치입니다. 소비자들은 이 차량을 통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동반자, 모험의 파트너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